하나님 말씀 요한계시록 1장 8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장 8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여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체험되게 하시고 알아지게 하시고 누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절대적인 근거와 은혜가 아버지 하나님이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고 성령 하나님이시며 성삼위의 절대적인 은혜와 사랑이 우리를 붙잡고 있음을 오늘도 믿음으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라는 말씀을 가지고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께 은혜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누리길 원합니다. 여러분, 새번역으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 오실 전능하신 주 하나님께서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역사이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역사이세요. 아멘. 하나님은 모든 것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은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며 모든 시간의 주인이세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깨달아야 될 건 뭐냐면 우리의 시간표대로 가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마귀의 시간표 속에, 마귀의 스케줄대로 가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저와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주어진 육신의 세계를 초월하는 은혜를 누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시간표대로 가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의 시간의 주인 되시는 시간이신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나의 역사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역사가 하나님이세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영원한 시간을 가지고 유한한 나를 찾아오셔서 나를 영원한 하나님의 시간으로 이끌어 주세요. 그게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예요. 오늘 그 비밀이 믿음의 비밀로 누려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자에게 주신 가장 큰 보증이 뭐냐면 하나님 자신을 주셔서 하나님이 우리의 역사가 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역사가 되신다고요? 하나님이 역사가 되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이 말은 영원전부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영원전부터 개입하고 간섭하셨어요. 오늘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 오실 전능하신 주 하나님께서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라고 말씀하신다. 이 말씀이 뭐냐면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앞으로도 오실 전능하신 주 하나님께서 나와 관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나와. 오늘 하나님이 누군지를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이 알파와 오메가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게 나와 관계된 하나님이시라고. 그러니까 나는 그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 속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어떤 저와 여러분들의 과거, 현재, 미래 이 모든 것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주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 주체자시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체자시는 거예요. 그 믿음이 우리에게 오늘 누려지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이 말은 영원전부터 계셔서 영원전부터 우리를 개입하셨어요. 앞으로 오실 이 말은 역사의 결국으로 완성으로 오신 모든 것 되시는 분, 그분이 누구예요? 아버지 하나님. 그러니까 성도의 결국이 누구냐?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똑같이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시고 앞으로 오실 분을 오늘 지금 이 요한계시록 1장 8절은 아버지 하나님을 이야기하지만 또 누구를 이야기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영원전서부터 저와 여러분들 삶 속에 개입하시고 관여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성삼위 하나님 우리의 결국이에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분은 전능하세요. 전능하시단 말은 죄인이 나를 의롭게 하시는 전능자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주 하나님께서 이 말씀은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 되세요. 하나님은 나의 신분이시며 나의 통치세요. 하나님이 나의 신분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으로 사는 거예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하세요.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알파는 뭐냐? 시작이란 뜻이고 처음이란 뜻이에요. 하나님 우리의 기원이세요. 아멘. 오메가는 영원한 목적을 완성시키기 위한 끝이란 말이에요. 끝. 하나님 우리의 끝이에요. 시작과 끝이 하나님이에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일을 반드시 완성하시고 이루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거예요. 신앙의 가장 중요한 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걸 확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도 오실 전능하신 주 하나님께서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 하고 말씀하신다. 이 말은 모든 시간의 영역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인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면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에요. 처음과 끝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 붙잡고 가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라고요. 그러니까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가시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선하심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절대적 사랑을 신뢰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영원전서부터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결국이 되기 때문에. 그게 우리에게 믿음으로 누려지시는 거예요. 그 비밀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누려지기를 위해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혜 중에 은혜가 뭐냐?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나를 지금 사랑하고 계시다. 하나님 나를 붙잡고 계시다. 그래서 우리 주 오후 예배 때 우리가 제가 그 미국의 CCM 가사를 소개시켜 줬잖아요. 나는 바위가 갈라지길 원하는데 바위가 갈라지지 않고, 나는 물을 건너길 원하는데 물이 갈라지지도 않고, 나는 하나님을 찾는데 하나님이 내게 대답하지도 않을 것 같을 그때에 나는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뭐냐면 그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할 수 있냐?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 관계에 대한 비밀을 믿음으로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으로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고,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신다는 그 비밀이 상황이 어떻든 간에 그 상황이 어떻든 간에 그 하나님에 대한 그 신실함과 그 믿음이 내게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믿음도 누가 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큰 두 번째, 나의 역사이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들으시고, 우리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드리면 들으세요. 기도하면 들으세요. 들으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말씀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화목은 실제이고, 하나님과 소통도 실제이고, 하나님과의 연합도 실제이고, 하나님의 개입과 간섭하심도 실제예요. 하나님은 실제로 역사하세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실제를 누릴 수 있는 귀가 열려야 돼요. 다시 말하면 듣고자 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셔야 돼요. 하나님과 소통을 여러분들이 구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인격적 하나님의 지정의가 계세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던 건 저 여러분들에게도 지정의가 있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지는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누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주신 정은 뭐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깊이 기뻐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있는 의는 뭐냐면 의지력이 우리가 하나님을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알고 계세요. 하나님의 지혜예요. 하나님 모든 걸 알고 계세요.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 모든 삶을 알고 계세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정, 하나님 우리를 깊이 사랑하고 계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지력이 우리에게 있어요. 어떤 의지력이냐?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로 이끌어 가시고 연합되어져서 저와 여러분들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의 본성으로 이끌어 가시는 의지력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은혜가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지정의가 나의 지정의를 덮는 은혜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지가 나의 지와 교통되어지고, 하나님의 정이 나의 정과 하나님의 마음이 나의 마음과 교통되어지고, 하나님의 의지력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 의지력으로 내가 하나님을 향해 나갈 수 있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인격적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인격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고 우리를 점령하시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점령하시는 거예요. 내 삶을 점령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의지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영적 싸움을 싸워요. 여러분, 죄가 우리 문 앞에 와 있어요. 죄가 여러분 우리 문 앞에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요 사단의 역사가 보여져야지 돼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 무엇을 누리고 가는 거냐면 의, 지정, 의, 모든 걸 뭐예요? 지 그리스도, 정 그리스도, 의 그리스도, 우리의 저와 여러분들의 지식이 그리스도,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 우리의 의지가 그리스도, 이 지정의의 축복으로 주님을 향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영적 싸움이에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식이 아닌 실제의 생명의 근원이시며 신자의 실제의 누림이에요. 왜 자꾸 실제라고 말씀드리냐면 하나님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를 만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이 지금도 우리를 만지고 계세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새벽에 나온 이유가 뭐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소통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그게 우리 삶 전체의 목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음성 듣기를 소망하셔야 돼요. 하나님과 소통하기를 소망하셔야 돼요. 그래서 질문하셔야 돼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종교적 우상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자이시고 구원자이세요. 하나님은 실제이세요. 하나님은 신자의 모든 삶의 주권자이시고 역사이세요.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고 스스로 존재하세요. 하나님은 모든 존재와 장소와 경우와 환경의 사건의 주권자로 언제나 계세요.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아멘. 그 주권자로 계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향한 뜻은 늘 동일해요. 선하심이에요. 선하심. 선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보시기에 좋았더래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면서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계속 말씀하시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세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없는 곳, 하나님이 없는 경우, 하나님이 없는 영역, 하나님이 없는 방향이 없어요. 하나님이 없는 결정이 없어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변치 않으시며 그 신실하심과 그 능력과 그 의로우심과 거룩하심이 늘 한결같으신 영원하신 하나님이세요. 제가 여러분 요번 주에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불신앙할 때도 성령 우리 안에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착각하는 건 뭐냐면 우리 안에 종교성들이 있어요. 이 종교성이 뭐냐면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으면 내가 뭐 잘못해서 어려움이 오나? 이게 종교성이에요. 우리 가정에 어려움이 있으면 내가 뭐 잘못해서 어려움이 오나? 이게 종교성이에요. 우리 안에는 그렇지 않다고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뛰어난 생각을 우리를 이끌어가세요. 우리가 고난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지만 사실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의 만지심이 있는 거예요. 그 안에. 믿어지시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제가 생애 가장 큰 고통이 뭐냐면 어머님이 소천하신 거거든요. 근데요, 제가 요새 감사가 나오기 시작한 건 뭐냐면 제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게 틀려졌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우리 어머님에 대한 그 애통함 때문에 처음에는 좌절하고 낙심하고 그랬는데, 근데 우리 어머니가 기도했던 기도 제목들이 저를 지금 그 기도 제목이 우리 어머니 저를 위해서 기도하셨던 그 기도 제목이 지금 나를 끌고 간다는 게 되게 믿어져요. 그러니까 제 안에 어떤 변화들이 있어요. 정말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없는 그 은혜의 일들이 저 안에 일어나요. 그런데 제가 뭘 깨닫냐면, 아, 이게 우리 어머니가 늘 평생 나를 위해서 기도하셨던 그 기도 제목이 내 안에 지금 이루어지고 있구나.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주권적인 일들이에요. 모든 일의 주재자가 하나님이세요. 주권자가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분은 선하신 분이라고요. 선하신 분. 그래서 여러분 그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길 정말 소망해요. 나에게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신가? 한번 질문해 보세요. 나에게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신가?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과거, 현재, 미래를 깊이 한번 묵상해 보세요. 나에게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에요. 정말로 선하신 분이에요. 내 모든 삶을 한번 잘 살펴보세요. 나에게 하나님은 정말로 선하신 분이에요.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구원하셨다니까요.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셨다고요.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내가 지금도 하나님을 외면할 때가 있어요. 불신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나를 지켜주시고 한 번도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나는 낙심하고 절망하는데 아버지 하나님 계속 나를 찾아오셔서 나에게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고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모든 삶을 주관하시고 선하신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우리 과거에, 우리 삶의 과거에도 어려움이 있었죠. 근데 그 어려움이 지금 지속되는 아니에요. 그 어려움 때문에 더 그리스도를 깊이 누려요. 보지 못하는 세계를 보게 하세요. 영적인 세계를 보게 하세요. 영적인 것에 도전받게 하세요. 영적인 일을 구하게 하세요. 우리 과거, 현재, 우리가 미래는 믿음으로 보는 거지만 과거, 현재는 우리가 체험된 거잖아요. 한번 돌이켜보세요. 하나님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그분은 선하신 분이에요. 나에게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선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 선하신 하나님이 선하심의 결국을 가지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예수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변치 않으세요. 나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가 뭐 잘못하면 나를 포기하거나 내가 불신해서 나를 포기하거나 내가 하나님 앞에 대항해서 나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왜냐? 처음부터 내가 그런 줄 알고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어요. 아멘. 우리의 속성을 너무나도 잘 아세요. 우리가 우리 안에 죄성이 가득 차 있고 우리가 죄인임을 알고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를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할 것을 알고도 베드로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베드로의 삶을 바꾸셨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반역을 하니까 모세가 하나님 앞에 말씀을 받으러 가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밑에서 뭐 했죠? 황금송아지 만들어갖고 그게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숭배했죠. 그때 모세가 하나님 뭐라 그랬냐면 그 이스라엘 백성을 쳐 죽인다 그랬더니 모세가 그리 하지 마시라고 하나님 되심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그 모세의 중보기도가 나와요. 그 중보기도의 내용은 이런 거예요. 하나님, 그들이 그런 줄 모르고 구원하셨습니까? 이런 뜻이에요. 원래 그들은 그런 자들입니다라는 뜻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불러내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 나를 끝까지 사랑하세요. 그게 하나님의 변치 않으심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한 처음부터 있었던 그 절대적 사랑, 영원하신 그 사랑, 그 사랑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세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디모데후서 2장 13절 공동번역에는 우리는 진실하지 못해도, 그게 우리의 속성이죠. 우리는 진실하지 못해도 그분은 언제나 진실하시니 약속을 어길 줄 모르시는 분이시다. 아멘. 그분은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세요. 이것은 믿을 만한 말씀입니다. 신실하다 이 말은 믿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미쁘시다 이 말도 믿을 수 있는 분이라는 뜻이에요. 고린도후서 1장 10절, 하나님의 모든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아멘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로 성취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것의 근원이시고 원인이시고 결과이세요. 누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그래서 여러분 잘 보세요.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 오실 전능하신 주 하나님께서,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구원의 언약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완전히 성취하시고 성령으로 이루셨어요. 저는 제가 힘이 없을 때, 영적으로 공부할 때, 제 안에 불신앙이 들어갈 때 묵상하는 말씀이 에베소 1장 3절부터 14절까지예요. 그걸 늘 묵상해요. 하나님이 나를 향한 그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성취된 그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해요. 성령이 나를 이끌어 가신 그걸 다시 한번 확인해요. 말씀으로 확인해요. 저는 말씀으로. 환경을 이기는 비밀이 뭐냐? 말씀이에요, 여러분. 아멘. 자, 보세요. 에베소 1장 3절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의 영적인 모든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언제 주셨냐? 에베소 1장 4절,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아멘. 언제 우리를 택하셨다고요? 세상 창조 전에. 이 말은 세상 창조 전에 저와 여러분을 향한 계획을 갖고 계셨어요. 택하시고 어떻게 주셨냐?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여기는 우리 없다면 하나도 안 나와요. 하나님 세상 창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어요. 아멘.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를 하나님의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예정했단 말은 계획이 있단 말이에요. 처음부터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이에요. 아멘. 그 계획대로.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환경이 하나님의 그 창세전서부터 약속된 그 일, 계획하셨던 그 일을 막지 못해요. 우리의 환경이. 우리의 모습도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계획을 막지 못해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에베소 1장 6절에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아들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미하게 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사랑하신 아들 누구죠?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결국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찬양이 되게 만들어 주세요. 그렇게 만들어 와서 에베소 1장 10절에 그것은 그리스도의 맨 먼저 소망을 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사람이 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는 이 아들 안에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따라 그 다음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피로 구속 곧 죄 용서를 받게 되었습니다. 전부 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신 거예요. 우리 어떠함이 없어요. 전부 다 은혜였어요. 아멘. 1장 8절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지혜와 총명을 넘치게 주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세우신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을 따라 하나님의 신비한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신비한 뜻이 뭐냐? 골로새 2장 3절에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주어진 신비한 비밀이에요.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 안에 부름받은 신비한 뜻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 구원받은 게 신비죠. 신비 중에 신비. 우리가 오늘 예배 드리는 게 신비 중에 신비. 우리가 예수 이름을 부르는 게 신비 중에 신비. 우리가 예수 이름을 구원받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누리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그리스도의 비밀을 증거하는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진 것 신비. 아멘. 그리스도 우리에게 준 지혜 지보하고 신비세요. 아멘. 그리고 통일되게 하세요. 마태복음 1장 10절에 하나님의 계획은 때가 차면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머리로 하여 통일시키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마태복음 16장 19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내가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었노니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나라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그 열쇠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어요. 모든 것을 풀 수 있는 비밀, 예수 그리스도예요. 통일되게 하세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누가 이루어가시냐? 에베소 1장 13절 14절 여러분도 그리스도 안에서 진리의 말씀 곧 여러분을 구원하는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를 믿었으므로 약속하신 성령의 날인을 받았습니다. 너 내 거야, 이렇게 성령으로 인치셨어요. 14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성령은 하나님의 소유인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을 때까지 우리의 상속의 담보시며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완전히 구원받을 때까지 우리 상속의 담보시며 성령께서 그 구원을 이루어가세요. 여기 에베소 1장 3절부터 14절까지는 전부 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구원과 그 사랑과 그 은혜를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시간표대로 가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네 번째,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 오실 전능하신 주 하나님께서, 알파와 오메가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하셨어요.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요한복음 3장 10절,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 사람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덮고 있어요. 에베소 2장 4절 5절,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가 넘치는 분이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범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아멘. 살리시고 하늘 보좌에 축복을 주셨어요. 왜? 그 크신 사랑으로. 그래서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은혜로 주어진 믿음으로 구원받아요. 행위가 아니에요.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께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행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면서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의 선하신 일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절대 의지가 있어야 돼요. 의지가 있어야 돼요. 의지. 내가 주의 일을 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어야 돼요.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덮으셨잖아요. 이제 여러분, 우리가 낙심하고 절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더 깊이 나가셔야 돼요. 이 땅에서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남겨준 일이 있어요. 하나님 주신 사명이 있어요. 선하신 일이에요. 하나님을 나타내는 일이에요. 그걸로 충만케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아멘. 오늘 여러분이 그리스도로 채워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가 구원받아서 이미 천국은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거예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천국 가는 거 소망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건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그 전에 여러분, 우리에게 이 땅에 맡겨진 그 생애, 남은 세계가 내 육신의 시간표대로 흘러가지 않도록 하나님의 시간 속에 내가 사용될 수 있도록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초월적 역사 여러분들에게 임하는 거예요. 그게 치유와 회복이에요. 주님의 일의 그 비밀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치유하기로 작정하셨고 회복하기로 작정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왜 치유하셨냐? 이스라엘 백성을 왜 회복하셨냐? 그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제사장의 나라로 부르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 이스라엘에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제사장 나라의 사명을 감당했어요, 이스라엘이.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는 거예요. 내 시간표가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를 향한 그 목적을 구하셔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한 날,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도 주를 위한 하루가 되셔야 돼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정의를 구하세요. 하나님의 지가 나의 지를 덮게 하시고, 하나님의 정의 나의 정을 덮게 하시고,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그 의지 안에 움직이시는 그 모든 역사, 그 비밀이 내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 나서야 돼요. 하나님의 일 속에 있는 거예요. 그 비밀을 누리는 거예요. 우리 모습에 속는 거 아니에요. 아멘. 저와 여러분들 속지 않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된 일을 보세요. 계속. 아멘. 디모데 3장 3절에서 5절, 우리는 전에도 어리석고 순종하지 아니하고 미혹당하고 온갖 정욕과 향락에 종노릇하고 악의와 시기심을 가지고 살고 남에게 미움을 받고 서로 미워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전에 죄 속에서 완전히 살았지만, 그러나 우리의 구주이신 하나님께서 그 인자하심과 사랑하심을 나타내셔서, 아멘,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이거 하나님의 절대적 사랑이에요. 그분이 그렇게 하신 것은 우리가 행한 의로운 일 때문이 아니라 그분의 자비하심을 따라 거듭나게 씻어주심과 성령으로 새롭게 해주심을 주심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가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씻어주시고 성령으로 새롭게 하셨어요. 이게 우리의 정체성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우리 4번 천천히 한번 같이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를 위하여 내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거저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누가 감히 고발하겠습니까? 의롭다 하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누가 감히 그들을 정죄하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는 죽으셨지만 오히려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하여 주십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곤고입니까? 박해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위협입니까? 또는 칼입니까? 성경에 기록된 바 우리는 종일 주님을 위하여 죽임을 당합니다. 우리는 도살 당할 양과 같이 여김을 받았습니다. 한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그분을 힘입어 이기고 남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아멘. 어떤 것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를 붙잡고 계세요. 우리의 삶이 어떤 때는 38절처럼 우리는 종일 주님을 위하여 죽음을 당합니다. 우리는 도살당할 양과 같이 여김을 받았습니다. 도살장에 끌려가는 양과 같이 고난이 우리에게 있단 말이에요. 없지 않아요. 근데 그게 문제되지 않는 것은 그 다음 말씀이에요. 37절에 그러나 우리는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분을 힘입어 이기고도 남습니다. 누굴 힘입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을 힘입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이기고도 남아요. 이기고도 남아요. 아멘. 이김을 주셨어요. 믿어지는 은혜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치유하셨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자신을 이기는 힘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기는 힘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사단을 이기는 힘을 주셨어요. 이기고도 남아요. 그 하나님의 절대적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의 붙잡힌 바 되기를 예수로 축복합니다. 저는 확실히 믿습니다. 제가 어제 또 이 말씀 제가 묵상하면서 제게 주셨던 큰 확신이 뭐냐면, 지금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앞으로 오실 전능하신 주 하나님께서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고 말씀하셨다. 모든 시간의 역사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시간표대로 가지 않아요. 맞습니까? 보여진 대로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과 말씀대로 되어져요. 여러분들이 주님의 사역을 잘